안녕하세요, 하우스랩 이차장입니다. 오늘 연구해본 집은요, 왕길역 로열파크 푸르지오 시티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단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집들의 딱 정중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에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한번 올라와 봤는데 단지 내부의 정원이 너무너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제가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할 만큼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너무 다양하게 있는데요. 아난티 스타일의 수영장 이런 곳들도 있고요. 헬스장, 피트니스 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사우나라든지 아니면 인도어 골프장 이런 곳들, 다른 곳에선 보기 힘든 옵션들이 전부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그냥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나와서 직접 눈으로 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시는 걸 저는 진짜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단지는 천오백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주변 일대가 이미 다 개발 계획이 세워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들어오게 된다면 이만 천 세대가 가까이 되는 메가 신도시급 단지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단일 브랜드로 이만 세대가 넘는 건 대한민국에서 정말 보기 힘든 그런 입지니까 꼭 한번 나오시는 건 추천드릴게요. 여기는 좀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커뮤니티 시설도 그렇긴 한데 여기 보시면 조경 이런 것들도 거의 흙이 안 보일 만큼 동과 동 사이가 이런 조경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축구장 열 개 넓이라고 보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뭐 캐리비안 베이 아파트 단지에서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 보는데 그런 것도 있고요. 삼시세끼 조식이 전부 다 가능한 점, 그리고 맘카페라든지 아니면 국공립 어린이공원도 안쪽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기 정말 편한 것 같고요. 여기는 뭐 따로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는 게 내부의 영화관도 극장과 동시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내가 아파트 단지에서 어디가 나가질 않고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단지형 아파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내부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앞에도 뭐 티하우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직접 나와서 보시면은 날이 좀 뜨겁긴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카트 또 대전을 해갖고 카트 타고 돌아다니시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 투어 코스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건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지금 계약금 오 퍼센트로 바뀌었고요. 잔금 유예도 십 개월까지 가능해요. 집 팔고 오셔야 되는 분들 뭐 십 개월 정도면 대부분 집들이 다 팔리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뭐 계약서 쓰고 십 개월 안에만 입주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현금이 좀 있으시다 그러면은 그냥 즉시 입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즉시 입주를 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게 다양한 혜택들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가전제품 이런 것들 지원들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 이미 다 완공이 되었기 때문에 옵션 선택이 거의 없어요. 그 대신에 기본 옵션을 굉장히 빵빵하게 넣어드립니다. 뭐 시스템 에어컨 이런 것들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기본 옵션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냉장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직접 나와서 한번 설명 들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진짜 말로 하거나 아니면 동영상으로 보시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존에 검푸프라고 해갖고 굉장히 유명한 단지 아파트가 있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거기도 굉장히 말도 많고 분양가 비싸다고 했었는데 완판이 되었고 여기도 분양 속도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다 끝나게 되면 또 같은 이름으로 여러 군데 현장에 올라온다고 하는데 그런 집들보다 지금 지어져 있는 집이 아무래도 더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물가도 오르고 있고 인건비도 계속 오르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집 중에 가장 저렴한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랑 같이 내부 모습 보러 갈게요.
네, 그럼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폭이 일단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 점 삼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육십 인치 티비 이런 거 작으실 것 같아요. 칠십 인치 이상 티비 놓으시고 보셔야지 잘 보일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거실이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현재 사 인용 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양옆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뭐 기역자 소파라든지 이런 것들 놓고 쓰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을 채택을 했고요. 빛이 너무 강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채광이 그만큼 굉장히 좋다는 점. 오늘은 주택전시관이라서 뭐 예, 외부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직접 와서 이미 다 완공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투카 구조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다이닝 룸으로 쓸만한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 자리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육 인용 식탁 같은 거 하나 또 놓으시고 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지저분한 짐들은 전부 다 여기 문으로 아예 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납할 때 좀 지저분해 보이는 거 있으면은 전부 다 이쪽 안쪽으로 밀어 넣고요. 상하부장이 빼곡하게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주방 팬트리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는데요. 꽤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방 팬트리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꾸며져 있는 대로 와인셀러라든지 아니면은 뭐 위스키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아서 홈바 용도나 아니면 자녀분이 있으시면 맘마존 용도로 브레짜 같은 거 놓고 쓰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주방 옆에 있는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옆에 있는 베란다 공간도 꽤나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일러가 들어가 있는데 아래에 있는 라인들도 보이지 않게 세밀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분리수거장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워시타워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또한 실외기는 실외기실도 별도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이 넓어서 협소해 보이거나 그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방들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안방부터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안방 문 자체가 여기로 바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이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약간 궁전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안방까지의 거리가 일단 육 미터가 훨씬 넘습니다. 보시게 되면 진짜 한참 걸어가야 될 만큼 안방이 넓게 나온 사이즈라는 점, 워낙 넓게 나왔기 때문에 위쪽에 이렇게 우물형 천장 또 별도로 설치를 해놨고요. 다른 집들 같은 경우에는 등이 메인 등 하나만 딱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로 부족합니다. 두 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리 체감이 좀 되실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고 앞에 소파까지 놓을 수 있고 앞쪽에 뭐 빔 같은 걸 싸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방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베란다 공간도 여유롭게 나왔고 화초 키우실 수 있게 스프레이건 이런 것들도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옆에 있는 알파룸 보여드릴게요. 네, 진짜 안방 옆에 있는 알파룸이라는 말이 딱 알맞을 정도로 이렇게 넓게 꾸며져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세면대도 있고 옆에 파우더룸 공간으로 쓰실 만한 공간도 별도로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지저분하게 밖에 빼놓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드레스룸 자체도 여기 앞에 부분만 아니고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부분들의 사계절용으로 충분히 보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이 굉장히 넓어요. 밖으로 세면대를 빼놨기 때문에 욕조 그리고 그 옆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이런 것들 다 빼놨고요. 그걸 통째로 부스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세면대가 하나 빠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정말 좋은 구조인 것 같아요. 자, 다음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입니다. 조금 작은 집으로 가보시게 되면 거의 안방 사이즈라고 해도 될 만큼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어요. 열 자 이상 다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이 튀어나와 있으면 굉장히 좀 협소해 보이고 그 다음에 걸리적거리는 부분들도 많은데 여기는 붙박이장을 벽 쪽에 붙여놨습니다. 자, 이쪽 방에는 저쪽에 있고요. 반대쪽 방에는 이쪽에 붙박이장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 낭비 전혀 없이 널찍하게 쓰실 수 있는 게 이 방 구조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위쪽에 이렇게 우물형 천장 채택을 해놨고요. 들어오자마자 뭐 침대, 책상, 옷장까지 충분히 다 들어가고도 남는 그런 크기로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방 보러 가기 전에 팬트리 공간 한번 설명드리면은, 자, 이쪽 공간에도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 뭐 엄청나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주방 옆에 팬트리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세 가지나 된다는 점은 이 집만의 특화 장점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방 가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붙박이장이 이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아이오티 시스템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조명 밝기라든지 아니면 에어컨 온도 이런 것들 다 한 번에 설정 가능한 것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도 인테리어가 너무너무 이쁘게 잘 되었습니다. 샤워 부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구분하기 좋아 보이는 그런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전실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같은 경우에는 이쪽 벽면에 신발장 여덟 칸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 매립 선반을 해놨기 때문에 차키 같은 거 올려놓으시고 쓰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아 보입니다. 반대쪽에는 뭐 브랜드에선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 뭐 골프백이라든지 여행용 캐리어 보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왕길역 로열파크 푸르지오 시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예요. 지금 방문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동안 성원에 감사드립니다라고 다 완판되었었습니다. 회사 보유분으로 아니면은 대출 때문에 돌아 나온 해약 세대가 몇 세대가 있어갖고 저희가 한번 발빠르게 촬영을 해봤고요. 이게 너무 크다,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팔십사 사이즈 그리고 오십구 사이즈 다양한 사이즈가 있으니까 자금 계획에 맞춰서 한번 집 골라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커뮤니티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너무너무 잘 돼 있고 굳이 우리 집에서 딴 데 나갈 필요가 없는, 굳이 나갈 필요가 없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아니면 방문 예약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